앉아주시죠.
너무 무식해요. 왔는데 의자가.
야, 일단 어, 두 선수 같은 경우에는 엠피엘에서도 두 번 만났었잖아요. 임홍규 선수가 마패를
자, 일단은 지금 고민하고 있는데 일단은 알파고 선수죠. 네, 일단은 갸라도스가 맨 첫 번째로 나와서 어, 위협을 걸고 어, 위협 위협.
네. 야.
갸라도스와 윈디가 위협 위협이거든요. 기점을 잡아서 호산으로 굴린 다음에 따라큐 끝내겠다.
음. 야, 코사노도 나왔고요.
네.
일단 임홍규의 선출이 뭔지 모르니까.
그쵸, 모르죠. 네, 그리고 아이템이 안 진여 있는 게 아니라 상대라서 안 보이는 겁니다.
예. 음.
자, 여기서 그러면 갸라도스 따라큐를 키우면 큰일 나요.
그렇죠.
네, 그래서 갸라도스 맨 처음 나왔잖아요.
그리고 저 다섯 번째 저 전투부 육십구 저 포켓몬은 뭔가요?
불비달마라는 포켓몬. 네, 전투모 <laughs> 육십구 호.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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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 친구는 이제 얼음 타입인데 아직 히든 카드로 준비를 해놨거나 아니면 꺼낼 타이밍 못 잡거나 둘 중 하나인데 나온다면 제가 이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얼음 타입. 오. 나올 수도 있는 거군요. 네.
자, 일단 중요한 거는 파르셀이 나올지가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알겠습니다. 음.
자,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파르셀 나올지 안 나올지. 나온다면 파르셀 맨 첫 번째 나와야 돼요. 나온다면.
야, 자.
나온다면 자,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아, 마기라스!
와!
자, 마기라스 다음에 자, 알파고.
야, 마기라스 대 갸라도스.
자, 케미치 맞습니다.
예.
네, 왜냐면 저 왼쪽이 알파고 선수가 이제 갸라도스가 위협 들어갑니다.
음. 그렇죠, 그렇죠. 예.
자, 이러면 갸라도스 위협 때문에 자, 지금 마기라스가 공격 일 랭크 떨어졌거든요.
음.
일 랭크 떨어지면 육십육 퍼센트. 그러니까 공격력을 백 퍼센트가 기준이면 육십육 퍼센트입니다.
아. 무조건 갸라도스가 나오면 위험 맞고 시작하는 거죠. 특성 때문인 거죠.
그쵸, 갸라도스랑 윈디.
예.
그렇기 때문에 물공 포켓몬을 꺼낸다면 조금 불리, 불리하게 시작을 할 수가 있다.
아. 그러면 이 성공은 누가 좀 괜찮나요?
이 선봉을 일단은 갸라도스가 조금 더 기쁘죠. 왜냐면 기분이, 왜냐면 여기서 바위기술 맞으면 좀 아프니까.
아, 어, 근데 바꾸려고 하고 있어요? 아, 바로 한방 데미지 나올 수 있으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기분이 좋은 거예요. 그래서 바위기술 쓸 거잖아.
음.
어, 너 바위기술 쓰라. 어, 나는 이거 꺼낼 거야.
예측하고.
윈디. 근데 윈디도 바위 아프거든요.
야. 아, 그렇습니까?
근데 중요한 거는 위협이 또 들어가요. 그러면 데미지 두 배인 게 어차피 한 배로 주니까.
음. 아, 와, 다이맥스?
근데! 근데 승부! 근데 이게 다이맥스가 안 좋은 판단일지 좋은 판단일지 모르겠어요.
예.
왜냐하면 공격이 지금 이 랭크 떨어진 거면 오십 퍼센트거든요.
네네네네.
절반?
네.
절반인 상태에서 다이맥스를 해버린다면 어 약간
이거는 좀 약간 모험수를 거는 거죠. 원샷 날지 안 날지.
네, 근데 윈디가 워낙 단단해서 데미지가 얼마큼 들어가는지 모르겠지만 약점범이 안 터졌기 때문에 약점범이 안 터졌기 때문에 데미지가 데미지가 어!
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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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로. 자! 와, 절반!
절반 안 들어갔어요.
절반도 안 들어갔어요?
아니 모래바람 이러면 죽어요.
예.
이러면 다음 턴에 죽긴 해요.
아, 다음 턴에 죽는다. 모래바람 때문에.
이러면 괜찮아요.
음.
절반이면 괜찮아요. 자, 여기서 도깨비볼을 건다?
야.
와, 그러면 공격이 사분의 일로 줄거든요?
아, 사분의 일을 줄고 한번 다시 한번 맞아보겠다.
그러면 네, 그러면 아침 햇살을 쓰면 에이치피가 깰 수 있잖아요. 에이치피 지금 절반이죠?
아.
도깨비볼 명중이다!
네네네네.
명중!
자, 명중합니다.
그렇죠.
자, 이러면 화상 걸려서 이번에 에이치피 또 절반 달겠죠.
화상도 걸리고.
다이로 맞으면 급소만 아니라면.
네, 네네네. 급소만 아니라면.
네, 그럼 여기에서는 이제 아침 햇살만 쓰면 되기 때문에 네.
야, 알파고!
자, 사분의 일 달았죠? 이러면 자, 모래바람 데미지 맞고 어 아침 햇살만 쓰면 돼.
와, 아침 햇살이 이제 에이치피에 회복을 하니까.
피 절반 달잖아요.
예.
피 절반 이상 때려야 돼요. 안 그러면 아침 햇살만 쓰면 돼요. 굉장히 단단하거든요.
와. 아니, 그러니까 도깨비불을 쓰면은 절반 이상을 때려야 되는 건가요?
어, 그러니까 아침 햇살 상대가 쓰니까 절반 이상을 때려야 된다는 게 정답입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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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이게 이게 정답이고, 자, 아침 햇살 에이치피. 근데 이게 모래바람 때문에 에이치피가 절반이 회복이 안 돼요.
아, 아. 아, 그러네요.
모래바람 때문에 에이치피가 절반 회복이 안 됩니다.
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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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과연 딜 계산 됐을지?
자, 이러면 급소를 맞거나, 아, 이 정도.
와, 와, 알파.
근데 중요한 거는 뭐냐면 다이맥스가 풀립니다.
예. 그러니까요. 다이맥스 이렇게 되면 아무 효과 못 보고?
네, 다이맥스가 풀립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지금 알파고 선수가 지금 다이맥스가 남아있거든요.
와. 그렇죠. 다이맥스를 빼버렸죠, 그냥. 예.
정말 잘해요. 파티가 정말 좋아요.
와, 이것도 계속 확인하고.
네, 공격 이 랭크 떨어진 것도 확인하고 지금 화상 때문에 공격이 지금 상대가 사분의 일, 이십오 퍼센트 이러면 그냥 마기라스는 쓸 수가 없어요.
그렇죠. 와, 쓸 수가 없는. 예.
사실상 여기서 교체를 해야 돼요. 마기라스는. 상대는 아침 햇살 쓸 걸 아니까 너 아침 햇살 써라.
음.
난 만약 로톰 있다면 로톰을 지금 꺼내거나 이런 식으로 해야 됩니다.
와.
지금 판단 잘해야 돼요. 무조건 빼야 돼요.
아, 일단 아침 햇살.
못 빼면 이거 아, 이걸 안 뺀다.
음.
왜, 어, 이걸 안 빼면 데미지가 계속 사분의 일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게 지금 필드에 모래바람이 끝나는 순간 에이치피가 많이 회복되거든요.
아. 네네네네.
근데 스토리자 급소한 전형이 있어요. 높아.
와!
급소인가요?
와, 급소! 와, 이거를 급소!
이게 아마 급소한 전율이 팔분의 일.
팔분의 일을 노린 거네요?
네, 십이 점 오 퍼센트라서 높거든요?
와, 이거 만약 급소 안 맞았으면은 알파고가 살면서 다시 한번 해, 아침 햇살 썼을 텐데.
그쵸, 계속. 네, 아침 햇살인데 이거는 근데 급소 마중 확률이 이게 운이 아닌 게 급소 마중 확률이 높았으니까.
예. 아, 십이 점 오 퍼센트였으니까 그 십이 점 오 퍼센트의 기대를 건 거네요.
음, 높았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네, 가능했습니다. 왜냐면 스토리틱 이게 또 명중률이 팔십 퍼센트였어요. 명중률이 팔십 퍼센트였고 그다음에 급수 반전율이 십이 점 오 퍼센트.
음. 와.
아, 운빨 맞네요. 네, 홍구 선수 운이 좋습니다.
네, 완전 운빨이네요. 완전 운빨.
네, 완전 운빨이네. 생각해보니까 운빨이네요.
예. 근데 이 운빨이 이게 스노우볼을 계속 굴릴 수 있잖아요, 이게.
자, 중요한 거는 운도 실력이다.
그쵸, 그쵸, 그쵸.
포켓몬 하는 사람들끼리 하는 말이 있어요.
예. 운도 실력이다.
운도 실력이다.
그쵸.
자, 지금 여기서는 그러면 마기, 마기라스는 공격이 지금 삼 랭크 떨어졌습니다.
예.
중요한 게 뭐냐면 이게 근데 급소는 이게 공격 떨어지면 상관 안 해요.
음. 아.
어, 무시해요. 무시하고 때리니까 아까 데미지가 그만큼 단 거예요.
무시해버린다. 예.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도 만약에 갸라도스 급소 맞으면 좀 위험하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어차피 가, 여기서는 마기라스, 예.
갸라도스가 무조건 스피드 빠르기 때문에 선으로 때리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용의 춤을 쓸 수도 있으니까.
아.
어, 용의 춤 안 쓰고 그냥 때리겠다.
야, 때리겠다.
그러면 이제 어, 이러면 홍구 선수도 네, 나쁘진 않습니다.
야, 다이맥스하고.
왜냐하면 이제 다이맥스 풀리면서 어, 홍구 선수도 이제 마기라스를 일 인분 했으니까, 음, 일 인분 했으니까 약간 좀 아쉽긴 하지만 나쁘진 않다.
음. 음. 자, 그러면은 일단 다이맥스가 세 턴이지 않습니까?
네네, 그렇습니다.
그 세 턴을 어떻게 버티느냐가 임홍규 선수가 가장 중요하겠네요.
그치, 그쵸. 그 세 턴을 어떻게 버티느냐가 가장 중요한데 바위 타입이라 어, 물기술을 견딜 수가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기서 데미지가 들어가는데 아, 죽네요.
아.
네, 그냥 쓰러지네요. 자, 이렇게 등장하면서 네, 쓰러집니다.
그냥 쓰러졌고, 예.
약간 대비를 로톰을 대비를 한 것 같아요. 로톰이면 충분히 버틸 수 있는데 갸라도스는 이제 물공이다 보니까
음. 자, 일단 그리고 또 비 내리고 있으니까는 이게 데미지가 일 점 오 배 들어가지 않나요?
지금부터죠. 지금 썼기 때문에 비가 내리는 겁니다.
지금부터. 예.
아까 전까지는 이제 바람이 내렸고, 그 모래바람이었고, 지금부터는 이제 물기술 위력이 일 점 오 배 올라갑니다.
음.
이거 지금 굉장히 강력하거든요.
야.
거의 그 배틀크루저 야마토포, 네, 필살기입니다.
그렇죠. 예. 야, 일단 이거는 어떤 포켓몬이 나와야 될까요?
와, 갸라도스 상대에서는 로토무가 지금 유일하게 막을 수 있지 않을까.
로토무가 음.
아니면 파르셀.
파르셀을 넣었을까요? 예.
네, 아니면 파르셀. 근데 파르셀이 파르셀!
넌 나한테 올킬이 설마 파르셀!
자, 알려드리겠습니다. 파르셀 이번에 껍질 깨겠습니다.
야, 껍질 깹니까?
네, 껍질 깨. 그러면 상대는 뭐 다, 다이그레스 뭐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껍질 깨겠습니다. 그러면 방어와 특방이 떨어져요.
네, 껍질 깨기가 어떤 기술이죠? 아,
그리고 공격 특공 스피드가 두 배씩 올라요. 두 배, 두 배, 두 배씩 올라가는데, 자, 이 친구 일단은 어 이거 어차피 얘는 필요 없어요.
와,
왜냐면 아이템이 기아래.
예. 아, 기띠, 기띠, 아, 음, 무조건 한 번 더 있으니까.
무조건 무조건 버텨. 음, 무조건. 그러니까 이거 안 좋은 게 운이 좋은 게 아니야. 그냥 무조건 버텨. 음. 왜냐면 파르셀이 방어가 높거든요. 자, 껍질 쓰죠.
야, 껍질 깨기.
네, 판단 맞췄죠? 그 다음 수까지 예측하겠습니다.
야,
다음 수 락블래스트 바위 기술입니다.
락블래스트는 뭔가요? 바위 기술.
두 번에 다섯 번 때리는데, 네, 파르셀이 무조건 다섯 번 때려요.
바위 기술을.
특성이 스킬링크예요. 무조건 다섯 번. 위력이 백이십오예요. 근데 갸라도스 비행이잖아요.
와, 네.
위력이 이백오십. 근데 지금 두 배잖아요. 위력 오백.
와, 맞습니까?
오백이면 대폭발 두 번 맞는 건 똑같아요.
아니 근데 잠시만요.
또 똑같아요. 대폭발 두 번.
제가 궁금한 건 여기서 다이우레스 쓰면 죽지 않나요?
근데 스피드 빨라지죠. 껍질 깨기 때문에.
아,
껍질 깨기가 지금 스피드 두 배니까.
그럼 무조건 파라셀이 먼저.
그쵸? 이게 빗나가지 않으면, 빗나가지 않으면 한 대!
예.
다음 두 대!
와,
다음 세 대! 데미지! 자! 근데 이게 안 죽을 것 같은데요, 근데 이게?
와,
어, 약간 애매한데요? 자, 이게, 네, 네, 이게, 이게, 마지막!
자, 네 대! 자, 마지막 다섯 대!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야, 에이치피사!
아! 아!
에이치피사! 에이치피사!
아!
야, 야, 김성현!
아!
에이치피사!
아!
야, 김성현!
데미지가 들어갑니다.
와, 김성현!
와, 이게 돼버리면 지금 이거는 굉장히 힘들어.
에이치피사!
근데 만약에 여기서 나쁘지 않은 게 다라큐 같은 애가 있다면 성공할 수 있으니까.
와! 네네네네네. 따라큐가 있다면 성공을 할 수 있으니까 기습으로.
네, 그러니까 이제 서로 이제 다이맥스 없어지니까 네, 나쁘진 않습니다.
네.
만약에 성공할 포켓몬이 아, 있네요.
야, 이거는 있네요, 있네요.
네, 우리 하이미 야습이 있죠.
예, 따라큐, 따라큐.
야습.
예.
야습은 뭐 데미지 저거 사면 무조건 한 방이죠.
그렇죠. 예, 일단은 야습으로 먼저 죽이고 시작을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정리해드릴게요. 지금 이러면 자, 그러면 이제 알파고 선수도 이제 포켓몬이 두 마리 남을 거예요.
예.
여기에서 알파고 선수 포켓몬 두 마리 남고, 그 다음에 이제 홍구 선수도 포켓몬이 두 마리 남잖아요.
음. 그쵸, 이거 죽으면. 맞습니다.
근데 지금 따라큐가 탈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사실상 본전이에요.
돈, 아, 이 대, 오 대 오입니까, 지금?
이제 본, 네, 이제 본전 오 대 오인데 살짝 영 점 오 유리한 게 알파고 선수.
와. 어, 왜 유리한지? 예.
일단은 데미지 좀 깎였죠. 데미지 좀 깎였죠.
네네네.
그 다음에 지금 후픽을 할 수 있잖아요.
아, 후픽을 저걸 보고 낼 수 있으니까.
네, 코사노를 꺼내거나 따라큐를 꺼내거나 할 수가 있잖아요.
네.
지금 선택을 할 수 있으니까 영 점 오 정도 없다.
와.
네, 근데 따라 따라큐 나갑니까?
야, 따라큐, 따라큐 대 따라큐.
나갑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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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다 암컷이네요.
따라큐 대 따라큐.
네.
야, 따라큐 대 따라큐. 따라큐 대 따라큐!
아, 나 승부 보겠다. 왜냐면 똑같아졌어요.
야, 이거 설명 좀 해주세요. 따라큐 대 따라큐는 뭐가 재밌는지.
아까 설명했어요.
아, 아까 설명했습니까? 아, 아, 저 할 때.
하셨잖아요. 네, 하셨잖아요.
아, 그렇습니까?
이 전판에 사 강전 전판에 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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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때 설명하셨군요.
이미 여러분 다 아시잖아요.
예.
여기서 일단 야습을 일단 탈을 먼저 깨고, 여기서 여기서 극한의 이득을 보려면 치근거리가 명중률이 구십 퍼센트거든요.
음. 둘 다 일단 탈 깨고, 둘 다 일단 탈 깨고. 예. 음.
치근거리를 써서 이게 부가효과가 십 퍼센트 확률로 공기 떨어져요.
아.
그거를 걸거나, 그러니까 내가 빗나가면 지겠다.
그거를 걸거나.
그러니까 너 공격 떨어지면 내가 이긴다.
<laughs> 아, 극한의, 극한의 슈퍼를 노린다.
오히려 극한의 이득충, 극한의 이득을 노릴 수 있는데 이게 이제 즐게임 할 땐 가능하지만 랭게임에서 야습이죠.
아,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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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야, 이러면 오 대 오, 과연 누구의 따라추가 말을 것인지.
네네네네. 자, 이러면 아마 여기서 이제 스피드가 둘 다 명랑의 노력치를 이제 스피드, 스피드에다가 이백오십을 줬다면 오십 퍼센트 확률이거든요.
그쵸? 오 대 오?
자, 오 대 오입니다.
오 대 오 과연?
그렇다면 근데 아마 다 명랑일 거예요. 왜냐면 다 명랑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를 대비해서 랭게임, 랭게임이라면 고집도 가능하지만 여기 대회에서는 명랑이 아니면 느리게 공격하기 때문에 미러댄스 약간 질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자, 둘 다 명당이를 한, 어, 경우에 오십 대 오십.
자, 오십 퍼센트. 네, 오십입니다. 자, 여기서 섀도우크루를 때려야 돼요. 자, 섀도우크루를,
그렇죠. 아까 야습 써가지고 안 죽었었으니까.
아, 야습을! 어, 뭐죠, 이거 판단이.
와.
아, 죽을 수도 있다. 왜냐면 너 아까 한번 생명에서 데미지 달았잖아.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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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생명에서 데미지 달았잖아!
아.
근데 버텨요.
아, 역시 야스.
아, 자, 이렇게 되면 섀도우크루의 데미지가 답니다.
아.
이렇게 되면 잠시만요.
아, 역시 따라큐 대 따라큐 대 섀도크로예요.
네, 이러면 이제 마지막 남은 포켓몬이 코사, 어, 일단 버텨요.
아.
이러면 마지막까지 야습도 쓸 수 있어요.
와, 이게 버티죠, 이러면. 예. 야습 한 번 더 쓸 수 있잖아요.
네, 야습을 한 번 더 쓸 수도 있어요.
아, 이거 너무 아쉬운데요, 이거.
네, 아, 자, 이 상태에서는 그리고 마지막 남은 포켓몬 코사노가 자, 배틀에 나오게 됩니다.
진짜. 예. 코사노.
자, 교체를 합니다.
와.
자, 이러면 코사노 처음 보시잖아요.
예.
일단은 코사노 진화가 있는데 코사노가 나왔다. 다시 설명해드리자면 이 친구는 진화를 안 한 포켓몬이기 때문에 아이템 진화의 이석을 주면 방어와 특방 일 점 오 배 올라가요.
어. 네. 아, 엄청 단단하군요.
네, 그리고 이미 보정이 돼 있기 때문에 이거 데미지가 얘 고스타입이거든요.
예.
들어가도 이 정도. 어, 좀 많이 달긴 하네요.
와우. 어, 단단하네요.
그래도 네, 그래도 마무리 이러면 약간 나이트헤드보다 다른 기술을 쓰는 게 낫지 않았나?
예.
다른 기술을 네, 뭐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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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봉규, 자, 기도합니다. 자, 자, 어떤 포켓몬입니까? 어떤 포켓몬입니까? 과연?
저희 네 모르죠.
예, 저희 모르니까.
저, 저, 저희는 모르죠.
저희 모르니깐요.
근데 동, 동, 아, 이러면 약간 네, 약간 애매.
동석이! 잠시만요. 이러면 안 좋지 않나요, 동석이가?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탁자 떨구기가 있다면 진화해석을 떨어뜨리거든요, 아이템을.
어. 네네네네.
그러면 방어 특방이 일 점 오 배 올라갔던 게 없어지니까. 근데 도깨비볼 쓰네요.
아.
이러면 공격이 떨어져갖고. 아, 이제 있어요. 탁자 떨구기 데미지 이게 이게 들어갑니다.
어, 탁자 떨구기?
일단 들어갑니다.
야.
일단 들어갑니다. 그다음에 저주받은 마디로 봉인했다. 이게 확률이 삼십 퍼센트일 텐데 봉인을 하고 그다음에 도깨비를 걸면, 아, 이렇게 되면 아마 힘흡수로 에이치피를 하면서 나이트쉐이드로 처리가 되지 않을까.
와.
이게 마지막 포켓몬이 이, 이, 이런 말을 했어요.
와. 네네네네네.
아, 만약에 홍구 선수가 괴력몬을 안 잡고 노버청이라도 잡았으면 이건 이겼다.
어? 네. 아, 너무 괴력몬이 굳었다.
창판에 치였어도 이겼다.
아.
괴력몬을 잡아서 약간 힘들어졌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야, 일단 힘흡수. 예.
자, 여기에서 힘흡수를 쓰고 그다음에 나이트쉐이드 막 이런 식으로 할 거. 어, 근데 스토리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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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급소 급소를 노리겠다.
스톤에지? 스톤에지.
아! 자, 힘흡수가 에이치피 회복이 굉장히 많이 되거든요.
아!
상대 공격만큼 에이치피 회복이 돼요.
아, 이러면은 급속이 안 터졌네.
상대 공격이 또 떨어지면서 에이치피 회복이 이만큼.
리피어.
이거는 왜냐면 이거는 개사기네가 아니라 완벽하게 지금 마동석이 공격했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는 거였어요.
아. 음, 상성이군요.
네, 네, 상성이 어쩔 수가 없, 없었습니다.
예.
이렇게 되기 때문에 여기서는 와, 코사노 샘플을 구해서 한 게 굉장히 신기하네.
상성 대 상성이었군요.
냉동펀치 어, 얼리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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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리겠다.
와.
아, 안 얼어.
몇 퍼센트의 확률로 얼리나요?
십 퍼센트 확률인데 지금 나이트헤드 데미지 맞고 화상 데미지 맞고.
십 퍼센트. 야, 이거 이봉규 절망적입니다.
자, 두 턴 남았습니다.
두 턴 남았습니까?
두 턴 남았습니다.
예.
자, 그래서 얼어야 됩니다. 십 퍼센트 확률 얼어야 됩니다.
자, 냉동펀치 과연 얼까요?
자, 얼어야 됩니다. 얼, 얼어야 됩니다. 근데 얼어도
얼었어요! 오! 얼었어요!
이러면 바로 녹았어요. 아, 레전드.
어, 바로 <laughs> 아니, 얼었는데 어떻게 바로 녹죠?
얼음. 이게, 이게 홍구의 그 포켓몬 선수 인생을 보여주는 거예요.
아니, 예.
대물신인 최단기 대물. 바로 얼죠. 바로 녹죠.
아, 아니, 아니, 어떻게 와,
스토리텔링. 역시 파트너 비제이. 스토리텔링 상타치. 바로.
야, 이게 어떻게 이게, 아,
네. 이게 이제 얼음이 매 턴마다 풀 확률이 이십 퍼센트인데 아, 이게 바로 또 되게 그러니까 네, 이렇게 마무리죠.
네, 야, 이렇게 되면,
일단은 자, 알파고 선수가 결승전에 진출합니다.
야,
와, 레전드파 이제 결승전.
와, 결승전 알파고.
자, 이제 결승전만 남았어요, 여러분들.
야, 두 분 이렇게 오시죠. 예. 네.
와, 진짜 레전드다.
와, 김성현. 와, 김성현. 야, 아, 아직도 못 오고 있어요, 저 선수.
와. 와, 아, 데려오겠습니다.
아, 저 선수.
네, 데려올게요. 아,
아, 저 선수 지금 아직도 못 오고 있어.
이걸 이기네.
아, 저 사람 스타리그 탈락했을 때보다 더, 더 아쉬워하고 있습니다. 더 아쉬워하고 있어요. 진짜 이로치 뽑은 게 동석이만 아니었어도 이겼다.
네, 약간 네, 동석이만 아니었어도 정말로.
왜, 왜 동석이를 선택해서 여기까지 왔나? 이런 얘기가 굉장히 많거든요. 후회하십니까, 동석이 뽑은 거?
아 근데 동석이가 원래 코사노 잡는 타, 그 카드로 원래 들고 나왔던 건데,
아, 원래요?
아,
예.
네네.
근데 안 좋다는데요, 그거?
근데 근데 왜 왜 그렇게 된 거죠?
아 탁덜이 봉인돼가지고.
아, 팍덜 봉인 한 번 쓸 때 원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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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런 건가요?
아, 삼 삼십 퍼센트 확률. 네, 그게 삼십 퍼센트 확률이 터져갖고. 네네네, 터져갖고 약간.
그거 아니었으면 제가 진 거예요?
아,
근데 약간 이제 그게 이미 아이템을 떨군 상태에서 데미지 들어간다면 좀 많이 힘들었을 수도 있어요.
야,
근데 예, 약간 힘들었을 수도 있어요. 네.
아, 이게 봉인이 됐구나.
아니, 따, 따, 땀이 뭐 이렇게.
아, 너무 아쉬울 것 같아요, 진짜로.
네.
와,
그거 아, 삼십 퍼센트 확률 안 들어갔으면 이긴 거잖아요. 예.
어, 그럴 수도 있죠. 네. 좀 많이 아쉬웠습니다.
와, 진짜.
네.
그 초반에 윈디한테 너무 묶여가지고.
음. 아니 근데 아니 테란이신가 봐요, 역시.
와,
테란을 아니 지금 단단한 애를 두 명이나 지금
네네.
와, 근데 한 실수 두 번 한 것 같은데.
쓰고 있어요. 어, 어떤 실수?
오!
예, 예, 어떤 실수?
어, 그런가요?
그 윈디 마지막에 갸라도스로 바꿨어야 돼요.
네네. 어떤.
아닌가?
아.
아.
아니요?
아니 모르죠, 저희는.
어, 네, 뭐 이게 저는 네, 너무 집중, 근데 집중, 집중해서 봐서 뭐 굳이 실수 정도는 아니, 아니라고, 네.
<laughs> 아, 예, 뭐 맞겠죠. 예. 어. 아니 그리고 얼음 걸렸는데 바로 풀린 거 그 레전드인데.
아 저 지금 뭐 버그난 줄 알았어요. 와.
아.
근데 후련합니다.
이해했다.
모든 걸 다 태워 넣었어요.
아. 아 근데 인정. 와, 어떻게 이렇게까지, 예, 발전을 했을지 진짜. 와, 그리고 파르셀이라는 게,
좋습니다.
아 파르셀이 원래 좀 뭔가 해줬어야 됐는데 아, 너무 아깝더라고요 파르셀이.
예. 파르셀이 만약에 갸라도스만 끝냈더라도 제 몫을 해내는 건데 에이치피가 사가
음,
예.
남아가지고 와, 너무 아쉽습니다.
네. 하여튼 이번에 사 강전 두 경기 다 레전드가 뽑혀갖고 마지막 결승전이 정말 기대가 되는데 뭐 어떻게 바로 준비를 해서 진행합니까?
예. 아, 잠시만요.
아,
자, 일단은 근데 여러분들 진짜 정말로 봉준 선수가 이렇게 올라갈 거라고 생각은 아무도 안 하셨을 거예요. 정말로 아까 다.
타요도, 와, 타요도.
아 타요 형님. 예.